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중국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필마를 배워봅니다. 교재는 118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필마는 한 필의 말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이 필은 말을 세는 단위입니다. 중국어로는 이 피마 역시 한 필의 말입니다. 이러한 단위, 수량을 세는 단위를 양사라고 하는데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죠. 예, 수량사는 글자 그대로 숫자를 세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말하면 사람 2명, 뭐 사과 3개, 종이 1장 이렇게 세는 요 단위, 명, 개, 장 이런 것을 양사라고 할 수가 있죠. 예, 동양사는 글자 그대로 동작의 양입니다. 몇 차례, 북경에 몇 차례 다녔냐, 몇 번 했냐 할 때 번, 차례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냥 생소한 용어지만 사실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어에서는 문법이라고 하지 않고 어법이라고 하거든요. 어법은 글자 그대로 뭡니까? 예, 말하는 중에서 이 법을 배우라는 거니까 부담을 갖지 마시고 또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고 있어요. 양사를. 예, 종류가 엄청 많아요. 260개 넘는다고 합니다. 그럼 그 많은 걸 어떻게 다 외우겠습니까? 제가 보니까 그래도 한 7, 80개, 100개 정도는 알아야 될 텐데 그것만도 어려울 때 어떻게 다 합니까? 다 우리말과 영어 배웠던 거 접목시켜 보세요. 쉽게 이해됩니다. 예. 자, 대표적인 거가 있죠. 이거는 그럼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한 사람 그러면 이거, 이런이 되잖아요. 그러면 거가 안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중국어에 거를 넣어준다는 거죠. 이 거는 아까 배웠던 이 낱개의 개잖아요. 낱개의 개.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의 간체입니다. 간체. 이렇게 개가 자주 쓰이고 많이 쓰이는 대표적인 양사입니다. 하지만 이 개 가지고 안 되는 게 또 많이 있어요. 이 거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원래 갖고 있는 그 양사를 자꾸 쓰는 연습을, 습관을 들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양사가 뜻을 갖고 있어요. 자기 자체. 그렇기 때문에 혹시 제가 그 뒤에 나오는 명사를 몰라요. 양사는 알고 있어요. 아, 그러면 이 뒤에 나오는 명사가 무슨 뜻이겠구나 하는 것을 유추할 수가 있는 힌트를 주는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욱더 좋고요. 자, 우리의 예를 들어서 그것도 보면, 개를 보면요. 어렸을 때는 다 애들 전부 다 개잖아요. 그죠? 사람 몇 개, 차 몇 개, 집 몇 개. 그렇지만 커가면서 적정한 양사를 쓰잖아요. 똑같습니다. 예, 수준을 높이려면 말씀드린 대로 자기 양사를 써야 된다. 예. 四名老师는 4명의 선생님이죠. 4명의 선생님. 그러면 여기 아까 명 나왔잖아요. 우리 명. 그죠? 사람 2명 할 때 명. 예, 똑같은 거죠. 글자 그대로. 예. 약간 문어체 성격이에요. 명은요. 그리고 您是哪位 그러면 전화 통화할 때 당신은 어느 분이십니까? 누구 분이, 어느 분이십니까? 할 때 분이죠. 상대방을 존칭하는 거예요. 位. 그죠? 위죠. 예.
그리고 식당에서도 보면 几位라 그러잖아요. 몇 분이세요? 그러지 几个人 그러지 않잖아요. 几个. 几个는 완전히 제대로 된 식당이 아니죠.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절대 없죠. 你家有几口人 그러면 너의 집, 그쵸? 얘는 几个는 몇 개잖아요. 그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정도. 예, 口는 입이니까 식구를 말하죠. 밥 먹는 입. 예, 가족을 말합니다. 가족이 몇 명이냐? 예, 여기서의 口가 바로 양사에 해당하죠. 그쵸? 그리고 종이를 一张纸라 그래요. 우리도 종이 한 장이잖아요. 장이잖아요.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것은 桌子, 테이블을 桌张을 써요. 两张桌子 그러면 책상 두 개를 말하거든요. 이 张을 쓴다는 것은 이 张은요, 여기 써놓겠지만 베풀장입니다. 베풀장. 활을 이렇게 길게 늘린다 하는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또 그러면 이렇게 펼쳐진 어떤 이거 면적이 있는 것들 이런 거는 장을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테이블에도 장을 쓴다는 겁니다. 영어로는 a piece of paper잖아요. Piece도 one piece 이렇게 한 piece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고 이 장은 굉장히 중국에서 많이 써요. 우리도 많이 쓰고 이게 베푼다는 거라고 것이거든요. 펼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장하다의 장, 그렇죠? 펼치는 거잖아요. 확장하다, 다 펼치죠? 과장하다, 이거 다 펼치는 겁니다. 엄청 많이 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这种方式, 这는 이것이니까 이러한이니까 种은 종류죠. 그쵸? 이러한 종류의 방식. 그냥 이해하실 수 있잖아요. 예. 那样人 저러한 그 모양의 형태의 사람. 그러니까 种이랑 样이랑 거의 같다고 봅니다. 그죠? 그러한 종류의 사람, 그러한 형태의 사람, 모양의 사람, 이런 거죠. 예. 또, 唱一首 그러면 唱은 노래하다는 거죠. 그래서 입이 들어갔잖아요. 唱은 입이 들어갔으니까 首는요, 머리 숫자인데 시 한 수 읊다 할 때 수입니다. 우리도 수죠. 그렇죠? 그 노래나 시는 같은 거잖아요. 예. 노래는 뭡니까? 바로 시를 멜로디를 붙여서 작곡자가 붙여서 쓴 게 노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곡이라는 것은 뭡니까? 곡은 네? 이렇게 높낮이가 있잖아요. 곡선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一首歌는 노래 한 곡이죠. 그렇죠. 이 歌는 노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哥哥 할 때 哥자를 하다가 이 하품하다는 흠을 붙였어요. 그래서 입을 벌려야지 노래하려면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그리고 一朵花 여기 나오지만 一朵는 요거는 요게 간단한 글자지만 또 어려워하실 수가 있는데 요게 뭐 떨어뜨린다, 떨어진다, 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耳朵 아시죠? 耳朵. 예, 耳朵는 대부분 다 아시잖아요. 이 귀를 말하자, 耳朵를. 그쵸? 예, 귀는 뭐죠? 귓볼 있잖아요, 귓볼. 이게 이렇게 송이가 있잖아요. 자, 一朵花. 한 송이 꽃. 이해 가시죠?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오늘은 양사로 마무리를 짓고요. 한 가지 더 공부해 보면, 요런 글자가 있습니다. 예. 이게요. 자, 이게 머리죠. 기억나시죠? 머리혈, 이엔데 페이지도 의미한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 이건 둔입니다. 머무르다, 주둔하다 할 때. 그래서 어디 주둔지 할 때 둔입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머무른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조아릴 돈이거든요. 조아릴 돈. 조아린다는 돈입니다. 예. 이게 어디에 들어가냐면 밥을 먹는 한 끼, 끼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吃饭 그러면, 예? 먹다에 밥을이잖아. 그러면 밥을 먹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吃顿饭 그러면 밥 한 끼 먹다는 거거든요. 예. 왜냐면 밥을 먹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머리를 잠깐 조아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양사가 들어갑니다. 처음에 배웠던 吃个饭 해도 돼요. 예. 그렇지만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수준이 떨어지는 거다. 예. 가능하면 자기 양사를 써줘야 한다. 그렇죠. 만약에 밥 세 끼 그러면 뭐가 되겠습니까? 三顿饭이 되는 거예요. 三顿饭. 그렇죠? 三顿饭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글자가 또 재밌는 것은요. 우리 사돈이죠, 사돈. 사돈을 보면, 예, 여기 보시면 이게 조사하다 뗏목이라는 뜻인데, 예, 사돈은 뭐냐면 서로 머리를 조아리는 관계죠. 그렇죠? 예의를 갖추고. 그러니까 사돈이 되는 거죠. 여기에 사돈 설이 있는데, 확실치도 않고, 그래서 또 시간 관계상 생략하기로 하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말과 영어와 자꾸 접목해 보세요. 양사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서 뭐 콜라 한 병 그러면 一瓶 콜라라고 하잖아요. 一瓶 콜라. 瓶이 바로 병이잖아요. 그죠? 영어로는 bottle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맞죠? A bottle of cola, 콜라가 되겠죠. 그리고 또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병목 현상. 그쵸? 병목 현상하면 글자도 병의 목이에요. 병의 목이니까 거꾸로 뒤집어서 이렇게 하면 몰리니까 물이 안 내려가잖아요. 안 빠지잖아요. 마치 그 나들목에서 차선이 좁아지는 거 똑같은 원리잖아요. 영어로 뭐라 그럽니까? bottleneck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쵸? 병의 목. 이렇게 자꾸 이해하면서 접근해 나가야지 이 수많은 걸 언제 다 외우겠습니까? 예. 한번 이렇게 시도해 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